혹시 이거 아시나요? 고향만두 맛있게 구워 먹는 거. 고향만두를 꺼내가지고 굽다가 기름 살짝 뿌려야겠죠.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요. 그 다음에 물을 살포시 착 뿌리고 난 다음에 이걸 덮는 거예요. 그러면 군만두인데 약간 찐만두처럼 돼버리거든요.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저희 아버지가 해주시던 건데 오랜만에 우리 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고 있네요. 뒤집지도 않았습니다. 처음에 군만두를 만들다가 뚜껑 딱 덮고 좀 약한 불로 굽다가 뚜껑 탁 열어가지고 물 쫙 뿌리고 다시 뚜껑 덮기. 이때부터 쪄지는 거예요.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따봉!